PC 환경에서 리플을 사용한 업비트에서 바이비트로 송금 절차입니다. 업비트 홈페이지에 들어가 상단에 있는 입출금 탭으로 이동합니다. 리플을 선택한 후 출금 신청 탭으로 이동합니다. 주의사항을 확인한 후 출금 방식의 일반 출금에 체크, 출금 네트워크가 리플인지 확인, 출금 수량에 보내고자 하는 리플 개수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. 네트워크 확인창에서 확인을 누른 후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받는 사람 주소와 destination 태그 입력을 위해 바이비트로 이동합니다. 홈페이지 상단의 Asset을 클릭하여 spot으로 이동합니다. 리플 코인 탭에서 우측에 있는 Deposit을 클릭합니다. 주의사항을 확인한 후 Acknowledge를 누르고 다음 화면에서 코인이 리플인지 체인 타입이 리플인지 확인 후 wallet address와 deposit 태그를 복사합니다. 다시 업비트 홈페이지로 넘어와 받는 사람 주소에는 wallet address를, destination 태그에는 deposit 태그를 붙여넣고 출금 동의 사항에 체크한 뒤 출금 신청을 누릅니다. 출금 전 확인 사항을 확인한 후 아니오를 누르고 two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 본인 확인 절차를 진행합니다. 인증된 경로를 통해 본인 인증을 진행하고 출금 신청이 완료된 것을 확인합니다. 이후 입출금 내역으로 들어가 출금 진행 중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데 출금이 완료된 이후 모바일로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업비트에서 출금 절차가 완료되었다면 바이비트 Asset으로 들어가 spot 지갑의 리플이 정상적으로 입금되었는지 확인합니다. 여기까지 PC 환경에서 리플을 사용한 업비트에서 바이비트로 송금 절차였습니다.